팔십팔 서울 올림픽에 치루어질 올림픽촌 모형도가 완성됐습니다. 서울 강동구 둔촌동과 풍납동 등 다섯 개 동 백육십칠만 평방미터에 들어설 국립경기장은 왼편에 수영장과 체조 경기장이, 오른쪽에 펜싱과 역도, 자전거 경기장이 들어서며 위쪽에는 체육공원이, 아래쪽에는 기념공원이, 그리고 올림픽회관과 체육회관이 세워집니다. 이곳 경기장은 오는 이월에 착공해서 팔십팔 년 상반기 중에 완공될 예정입니다. 한편 잠실에 건설 중인 올림픽 주 경기장은 팔십사 년 이월 현재 구십삼 퍼센트의 공사 진척을 보이면서 마무리 공사가 한창입니다. 칠만 오천 개의 좌석을 갖추고 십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경기장에서는 올림픽의 개막식과 폐회식, 육상, 축구, 럭비, 필드하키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의자 설치, 지붕 철판 덮기, 잔디 깔기, 전광판 설치 등의 공사를 남겨놓고 있는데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에 착공한 이 경기장은 금년 유월까지 완공할 예정입니다.